김독큐 TV 구독과 좋아요. 아재라면 어렸을 적 오락실에서 100원짜리 하나를 넣고 오락을 즐겼던 경험이 있으셨을 겁니다. 오락실에서는 특히 철권, 킹오브파이터, 스트리트파이터 등 격투게임이 엄청난 인기를 끌었었죠. 오늘 알아도 쓰잘데기 없고 사람들이 전혀 궁금해하지 않는 지식, 알쓰궁지에서는 오락실 게임의 3대작 철권, 킹오브파이터, 스트리트파이터의 근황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다이 남코에서 출시된 3D 대전 격투 게임의 강자 철권. 철권은 97년에 출시된 철권3를 기점으로 인기를 끌기 시작하더니 99년 출시된 철권 태그 토너먼트를 기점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현재 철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철권 시리즈는 현재 2016년 철권7이 출시되고 있고 꾸준한 대회를 열면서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철권7에서는 PC판도 발매, 초필살기 시스템이 도입이 되는 등 엄청난 변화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점은 철권7 스토리에 캡콤의 스트리트파이터 시리즈의 대표 캐릭터 고키가 철권의 정식 스토리에 합류한 것이었습니다. 이외에도 SNK의 아랑전설 킹오브파이터 캐릭터인 기스 하워드는 게스트 캐릭터로 출연하여 격투게임 최초로 철권, 스트리트파이터, 킹오브파이터의 크로스오버를 달성하는 진기록을 세우기도 합니다. 또한 철권7에서는 DLC 게스트 캐릭터로 미드 워킹데드의 네간, 파이널 판타지의 녹티스 루시드 카일룸까지 출연하였습니다. 그리고 철권7 공식 스토리에서 철권 시리즈의 간판 캐릭터 헤이하치 미시마는 드디어 운을 달리하게 됩니다. 캡콤에서 제작한 대전 격투 게임의 대표주자 스트리트파이터. 스트리트파이터 시리즈는 1987년 처음 출시되었습니다. 1991년 출시된 스트리트파이터2가 엄청난 대박을 치면서 대전 격투 게임의 역사를 썼죠. 현재 스트리트파이터 시리즈는 5까지 출시가 되었습니다. 스트리트파이터5는 격투 게임으로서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꾸준한 대회까지 여는 등 명실상부 대전 격투 게임의 대표 주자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스트리트파이터 시리즈는 유독 다른 제작자와 콜라보한 작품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마블 대 캡콤, 킹오브파이터 시리즈와 콜라보한 캡콤 대 snk, 독수리 오형제로 유명한 타츠노코와의 콜라보, 닌텐도와의 콜라보 등이 있습니다. 또한 2012년 캡콤에서 제작한 스트리트파이터 대 철권이라는 콜라보 작품이 나왔는데 이건 망했습니다.
SNK에서 제작한 대전 액션 게임의 또 다른 대표 주자였던 thekingoffighters. thekingoffighters 시리즈는 드림매치의 효시적인 게임으로 1994년 출시되어 90년대 중후반까지 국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2001년 SNK가 무리한 게임기 개발로 도산하면서 틀린 그림 찾기로 유명한 한국의 게임회사 이오리스와 SNK의 분신회사 플레이모어가 협력하여 다행히 시리즈는 이어갔습니다. 이후 플레이모어는 SNK 플레이모어로 이름을 바꾸고 다시 단독으로 thekingoffighters 시리즈를 이어갑니다. 매년마다 내야하고 완성도 문제 때문에 2005년부터 연도제를 폐지하고 넘버링으로 시리즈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thekingoffighters 시리즈는 현재 14번째 작품까지 발매되었는데 최근에 나온 작품은 중국의 온라인 게임 기업 37게임즈가 SNK를 인수하여 만든 2017년 출시된 thekingoffighters 14입니다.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어설픈 3D 그래픽으로 티저 영상부터 혹평을 받으면서 다른 장점이 있는데에도 불구하고 그래픽이 너무너무너무 구려서 망했습니다. 오늘의 알쓰궁지 어떠셨습니까? 어렸을 적 오락실에서 했던 게임들이 아직도 발매되는 거 보니 상당히 반갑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했던 게임들이 추억이지만 현재도 꾸준히 나오고 있는 이 게임들을 하는 아이들에게도 이 게임들은 추억으로 남을 겁니다. 오늘 알쓰궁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